눈에 초점도 없고.
자, 일월 십칠일,
장난 아닙니다.
일월 십칠일 불타는 금요일 매매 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성현이, 주혁이, 누구지? 세연이, 뭐? Latte is 뭐라고?
호스.
Latte is horse. 그 뭐라고?
라떼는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또 틀딱.
틀딱 틀딱.
틀딱은 뭐라고?
틀니트랍수.
틀리 딱딱. 꼰대보다 더 높은 말이지.
예.
네.
음. 이 주식하는, 주식하는 분들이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 신조어를 몰라.
그건 아빠가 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 뭐야, 니네들이 한마디씩 알려주면, 응? 큰 도움이 될 거야.
네.
알았지?
네.
또 뭐 있어? 틀리 딱딱하고 latte is horse.
그
또, 응?
알 꽃모 뭐
꽃뭐.
꼰 뭐?
꽃뭐요.
꽃뭐.
꼰 뭐?
네.
예.
그러니까 뭐가 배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보면 있잖아요.
어. 꼰 뭐?
네.
예. 여기 보면 이렇게 대를 쓰잖아요.
어. 어.
대를 쓸 때 이렇게 쓰면 뭐처럼 보이잖아요.
대가 뭐야?
대, 이렇게
아,
여기 그러니까 얘가 디귿이고 여기가
한글 대.
어.
엔데 이걸 붙여가지고 뭐라고 쓴
어.
예.
거예요.
아, 꽃모가 꼰대야?
아.
네.
아, 꼰뭐가 꼰대. 야, 이것도 처음 봤어. <laughs> 아, 이런 게 있었어? 잠깐만, 뭐라고? 대자를 쓰는데, 어?
예.
이렇게 쓰는데, 붙여갖고 쓰면 이렇게 뭐가 된다고?
예, 붙여가지고 뭐 뭐처럼.
야, 그래서 꽃뭐라고 해.
네.
꼰대를. 요새는 꼰대라고 안 하고 다 알아들으니까.
음, 음.
예.
아.
오늘 오늘 몇 번씩을 했나 물어봐.
그러니까 꼰대, 꼰대의 다른 말입니다. 꼰뭐. 어. 그러니까 꽃뭐라고 하면, 어, 꼰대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꼰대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꼰대 맞으니까 혹시나 주위에서 꽃뭐라고 하면 좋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열 번씩 써야겠다. 꽃뭐, latte is horse, 어? 틀딱 이렇게. 잘 배웠어요. 자, 정웅 씨 오늘 뭐 하셨나요?
저는 S-oil이요.
S-oil.
네.
아, 이놈의 S-oil 잘 안 올라가네. 예. 이중바닥에서 어제하고 비슷한 가격대까지 왔죠? 음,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열한 시 일 분에 팔만 삼천사백 원에 들어갔고요.
음. 와. 잘했지? 어.
그다음에 열세 시 이십 분에 팔만 삼천칠백 원, 열네 시 오십오 분에 팔만 사천백 원에 일부 입찰하고 지금 오십 퍼센트 남겨놨습니다.
어. 어. 예. 스탑은 얼마에 올리실 예정인가요?
지금 칠백 원에 스탑이 있습니다.
자, 이거 봐요. 팔만 삼천칠백 원에 이제 여기 스탑이 있는데, 시스템 설치하신 분들이나 이제 설치하실 분들 보면 여기 이중바닥에서 뭐가 나왔어? 음시. 거의, 거의 이중바닥에서 감시 나왔죠.
지금 보고 있죠? 응? 그 미국 주식이나 한국 주식 정복하기 보면 그 첨부 파일에 있잖아. 그 보면 감시가 나오고 육십 분 봉에서 뭐가 나와? 이렇게 시그널이 딱 나오면 매수 타이밍이야. 그래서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오늘 지금 뭐가 됐어? 뭐로 끝났어? 도지로 끝났지. 지지선상이나 저항선상이나 도지가 있으면 뭐가 될 확률이 있다? 변곡의 어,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
알려줬잖아. 어. 자, 그래서 이제 거기 맞춰서 오 분짜리에서 오늘, 어, 매매를 하신 거예요. 알았지?
네.
니네들도 다 이 시-, 시스템 시그널 있지?
네.
근데 시스템 시그널 나오기 전에 성질이 급해서 미리 들어가지. 그지? 그러니까 오 분짜리에서 들어가면 스탑이 짧은 대신에, 예, 좀 적이 될 수도 있어. 주혁이는 어디 갔니? 이 아저씨는?
데리고 올게요.
음. 자, 그 다음에요.
새로 한 건 그거고요.
네.
나머지는 들고 있던 거 정리된 건데 에스디아이는 그대로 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 어.
에스케이텔레콤
와, 계속 올라가네. 에스케이
텔레콤
텔레콤. 음.
이게 이십삼만 천 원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예.
오늘 사천 원에 다 정리가 됐고요.
이십삼만 사천 원에.
예,
예. 그리고 다시 안 들어가고.
예, 요거는 다시 안 들어갔어요.
어. 자, 여기도 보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아, 이중바닥, 여기하고는 이중바닥이네. 그죠? 이중바닥 나올 때 밑에 감시 계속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육십 분짜리 차트 보면 어때? 여기도 감시 삼 일 동안 계속 나오지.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됐어? 거의 저가가 된 거지. 그리고 여기에 뭐가 계속 여기 보면 어때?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동안 도지가 계속 나왔어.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의 싸움이 크단 말이야. 도지가 나온다는 건 변동성이 점점 커진다는 얘기야. 그 얘기는 매수 매도가 엄청나게 싸우니까 변동성이 커진다는 거야, 상대적으로. 음, 그럴 때 이제 시그널이 나오게끔 저기를 했으니까, 어, 설치하신 분들은 그렇게 이제 시그널 이용하면 저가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현대모비스도 들어가 있었는데요.
예, 현대모비스. 하, 현대모비스도 보면, 음, 들어가 있었어요.
예, 이게 사천 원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예. 이십사만 사천 원.
예, 이게 칠천 원에 오늘 정리가 됐습니다.
예. 아, 계속 갖고 있다가 이런 데서 정리 못하고 결국에는.
네.
그지? 이렇게 돼. 그러니까 지나고 나면 꼭대기가 여기라서 이런, 이런 데서 매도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안 돼. 왜? 사람의 욕심 때문에 힘들어. 응? 혹시나 더, 자, 지금 지나고 나니까 이렇지. 여기, 여기 있을 때는 어떻게 했어? 이야, 오늘 올라가는구나. 어? 그러니까 이제 이십사만 한 칠천 원쯤으로 이제 이십사만 뭐 삼천 원에 샀으면 이십사만 칠천 원쯤으로 스탑 올리고 이제 이익 실현 어제 했을 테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쭉 간단 말이지.
근데 어때? 결국엔 치고 또 올라가잖아. 어? 그래도 익절로 올려놨기 때문에 소, 손실을 안 봐서 그냥 좀 시원섭섭해. 많이는 못 먹었지만 일단 챙겼잖아. 그리고 계좌가 손실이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러면 또 다음번 배팅할 때 어떻게 돼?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어. 근데 계속 손해가 누적되는 사람들은, 마음이 불안한 사람들은 못해. 이러다가 삼성 했을 때 한 방 왔을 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거야. 여유가 있으니까. 계좌가 안 깨져 있으니까. 계좌가 깨져 있으면 결과적으로는 이십 퍼센트 올라갔지만 전부 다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먹고 다 잘라. 어? 쫄려갖고. 음, 심리가 그렇게 돼. 내 계좌가 나의 의사결정을 어, 좌우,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또, 예, 그 다음에 임 선생님.
거기까지 했어요.
예. 웅진코웨이.
웅진코웨이. 예, 웅진코웨이. 여기 칠십오에 사신 거예요?
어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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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서 사신 거예요? 오늘?
예.
예.
음, 아홉 시 오십오 분에 팔만 구천삼백 원에 들어가서요.
예. 어. 예.
손절을 팔만 구천백 원에 털리고요.
예.
그 열 시 사십 분경에 팔만 구천백 원에 재매수해가지고 그 손절 팔만 팔천칠백 원에 걸고 있습니다.
음. 예. 아, 걸고 갖고 계세요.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또, 셀트리온.
셀트리온
와, 셀트리온 엄청 올라가네. 아, 셀트리온 아니구나.
예, 이거는, 음,
열 시 오십오 분에 십칠만 사천오백 원에 매수해가지고
십칠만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에 그리고 십칠만 사천 원에 손절 털리고요.
어. 아, 여기서, 어, 그래도 뭐 삼십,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털려서 괜찮아요.
예. 그리고 십삼 시 삼십, 예.
예.
그, 어, 십삼 시 삼십 분에 어, 십칠만 사천 원에 재매수해가지고 그 손절 십칠만 삼천 원에 놓고 또 보유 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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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제이더블유 중에 제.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예.
이거 다 애매한, 그러니까 이거 올라가면 여기는 패턴 일이고 여기는 패턴 삼인 거를 고르셨네.
예.
예.
열 시 사십 분에 이십팔만, 아, 이만 팔천칠백 원에 매수해서
예. 이만 팔천칠백 원 안 갔는데?
이만 팔천 원인가요?
이백 원?
이만 팔천이백 원인가요?
예.
아, 매수해가지고 손절을 이만 팔천이백 원에 털리고요.
음. 음, 음,
또 열한 시 사십 분에 이만 팔천이백 원에 재매수 해가지고 어, 손절은 이만 팔천백 원에 놓고 또 보유 중입니다.
음, 음. 아, 털렸겠네. 이만 팔천백 원 치고 내려갔는데.
아, 그런가요?
예.
오후에 그래 됐나? 늦게 아, 좀 전에요?
예. 좀 전에 그렇게 됐어요. 오 분 전에.
확인해.
예.
어, 그래요?
어떻게 또.
어, 거기까지입니다.
예. 그 다음에
저 S-oil.
S-oil.
예. 어제 들어간 거, 어, 열 시 사십 분에 이제 제가 삼, 팔만 삼천삼백 원에 원래 이, 그 스탑은 팔만 삼천이백 원이었는데 <laughs> 팔만 삼천삼백 원에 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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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거라도 잘했네.
예.
예. 팔만 삼천삼백 원이 오늘의 저가구만.
예.
제일 싼 데서 팔았네.
<laughs> 높은 데서 팔아야 되는데.
어. 항상 지나고 나면 그래. 제일 싼 데서 팔고 높은 데서 사고.
<laughs> 예.
어, 그거 반대로 하면 되지. 그러니까 팔 때 얘기해. 그럼 딴 사람들이 사잖아.
<laughs>
그지? 어, 맞아. 여기서 저기 정웅 씨가 희동 씨 여기서 판 거 보고 여기서 샀을 거야, 아마. 어? 그러니까 주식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친구 삼으면 아주 좋아. 어? 어제 얘기했잖아.
예.
대부분은 깨지니까 그 사람 반대로만 하면 된다고. 응? 또.
이제 열한 시 이십 분에 심한 고심 끝에 다시 들어갔습니다.
어.
<laughs> 팔만 삼천오백 원에 들어가고요.
어.
스탑은 팔만 삼천이백 원에 놓고 계속 보유 중입니다.
음. 네. 잘했어요. 끝.
예.
음.
저요? 네.
어, 꽃, 꽃모. 쟤네들 말로는 꽃모.
뭐.
꽃모?
어, 어.
제가요? 꽃모요?
어, 바로 알아먹었어.
꼰대예요?
어? 꽃모를 어떻게 알아?
바로 알아먹네.
꽃모를 안 해?
너무하네.
꽃모를 안 해? 어? 저기도 모를 거야. 조, 조 선생님 모를 거야. 꽃모.
예, 왜 몰라요?
꽃모, 꽃못입니다.
꽃, 꽃, 꽃 머슴?
예.
꼰대, 꼰대.
오늘, 오늘 복귀를 보세요.
아, 일단요, 저는,
어. 꼰, 꼰대 할 때 다시 한번 하면 이거를 붙여서
붙여서 쓰면 뭐가 되잖아요. 대를 붙여서 쓰면
네.
대할 때 이걸 붙여서 쓰면 뭐가 되잖아.
대를 붙였으면 뭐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꼰대는 너무 알려진 말이니까 이렇게 바꿔서 꽃모라고 한대.
네. 네, 대, 대를 붙였으면 뭐잖아요.
<laughs> 대를 붙여서 같이 또 꽃모.
응.
그래서 저는,
별명이 꽃모야?
예.
어, 세빈 씨, 뭐?
저는 에스케이씨 코오롱 피아이를요,
어, 자랑할 거 자랑할
어, 한, 한 큐
삼만
거.
왔어?
삼천오십 원에 매입된 거,
어제, 어제 삼만
야, 대박.
네, 네.
삼천오십 원?
야, 오 퍼센트가 확 떴어.
오, 그저께 샀구나, 여기서.
그거, 네네, 그저께, 그저께.
어, 어.
일월 십오일. 이틀 전에.
아,
와,
이거 어떻게 이틀 동안 버텼대?
어, 그냥, 네.
어, 그래서,
그래서, 어, 일단은 아홉 시 삼십 분에 구만, 삼만 오천백 원에 매, 매도를 했어요.
어, 그래, 십 퍼센트, 십 퍼센트 넘게 먹었어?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어, 삼만 삼천백 원?
네. 삼만 오천백 원.
어, 축하해.
네. 그래서 삼십 퍼센트,
그래서 쌌구나, 오늘.
<laughs> 이거 올라갈 줄 알고 사셨군요.
삼십, 삼십 퍼센트 하고, 네, 삼십 퍼센트 팔고, 스탑 로스 매도를 설정해 둬가지고, trailing stop, 네, trailing stop을 이 시세 이 퍼센트 이티 카라시 스탑 주문해놨고, 스탑 로스를 이제 삼만 사천사백오십 원.
삼십 퍼센트 팔고, 어, 어, 음, 음, 음. 삼만 사천사백오십 원, 어, 바짝 붙여놨구나.
스탑을, 네, 거기에다 스탑을 놨어요. 네.
그러니까 털려도 한 삼 퍼센트는 음, 이익 보는 거야.
이, 네.
이렇게 챙기면서 해야 되는 거야.
네.
어?
그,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레고캠이 어제 사만 칠천 원에 매입을 했었고, 매도를, 네, 레고캠, 바이오.
확보했을 때. 음, 음. 레고캠, 음, 음.
어제 사만 칠천 원에 매입했었고,
여기, 여기도 있네. 그치, 성현아?
네, 그래서 저 그거 기다리고 있어요.
좀 더, 그렇지. 어.
그래서
여기서 올라갈지, 여기서 올라갈지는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죠.
몰라요.
네.
어, 선, 그건 선택의 문제야.
네.
어.
그래서 사만 칠천 원에 매입을 해서 자동, 네, 어제 자동 매도를 사만 육천칠백 원에 했는데 오늘 열 시에 털렸고요.
어제, 어, 사만 육천칠백 원에, 어,
네. 그리고 다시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들어갔어요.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몇 시에?
사백오십 원.
아침에?
네, 아침에요.
어, 어.
아침에 들어가서 스탑을 사만 육천이백 원에 걸어놨는데 안 털렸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올라갔는데 또 안 털어먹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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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욕심이 많구만.
오 퍼센트 아니면 안 털어.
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아니면 안 털어.
오 퍼센트를 먹어야지만 털어.
아, 이제 이제는 아.
아, 일 퍼센트 이상 털어야 된다고 해서 일 퍼센트 이미 봤을 때,
일 퍼센트 넘었잖아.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에 여기 보면 사만 칠천이백 원까지 갔으면 거의 이 퍼센트 갔어.
음, 네.
음, 그러니까 꽃모 소리 듣지.
<laughs> 그래서,
쟤네들이, 얘네들은 처음에 먹을 때 막 영 점 오 퍼센트 먹고 자르고 막 영, 영 점 칠 퍼센트 먹고 자르고 그랬는데, 어.
그래요? 어,
그래서 차곡차곡 그래도 챙겨갖고, 어? 실력이 탄탄해.
음, 네, 알겠습니다.
선배님들이. 어.
그래서 사만 육천이백 원에,
간땡이가 부었구만. 이렇게 이 퍼센트 올랐다가 이거 한 틱만 더 내려왔으면 이백 원에 털렸을 거 아니야.
네, 그렇겠죠?
어.
근데 이백 원에서 아직 안 털렸어요.
그건 잘했는데, 이거 못 챙긴 거라, 이 말이야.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이런 거를 매매일제 써야 돼. 응?
음, 이 퍼센트밖에 안,
아니면 이 퍼센트도 예를 들어서 뭐 더 올려놓든지 해갖고 지킬 줄 알아야지.
음, 그러다가 수수료 내다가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응? 안 그래.
어,
음. 수수료하고, 수수료하고, 그러니까 수수료가 훨씬 적지.
세금.
세금이 영 점 이오 퍼센트고 수수료가 합쳐봤자 영 점 영삼 퍼센트야.
네.
어?
세금 내다 끝날 것 같은데.
세금의 십분의 일밖에 안 돼. 세금 많이 내면 떵떵거릴 수 있잖아, 나라에. 나 세금 이렇게 많이 냈어. 얘네들도 세금 얼마나 많이 냈는데. 하도 사고 팔고 해갖고.
어,
그래도 손해만 세금보다 많이 벌면 되잖아.
네.
응? 벌어서 내는 건데 뭘 그걸 아까워해. 응?
어, 이렇게 조금 먹으면은 많이 벌 수가 없잖아요.
그래도 세금보다 많이 먹으면 어때?
세금보다 많이 먹을까요?
돈 버는 거잖아. 어?
세금보다 많이 먹을까요? 이 퍼센트면?
그럼 이 퍼센트면 세금 영 점 이오 퍼센트 빼면 얼마야?
아,
거의 백만 원
일 점 칠 퍼센트인데
음,
들어갔는데 이만 원 먹었죠.
이 사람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가 일 점 오 퍼센트가 일 년 이자율이구만. 어?
어, 네, 알겠습니다.
음, 간, 간땡이가 이렇게 부어갖고 눈탱이 밤탱이 돼서 지켜야 돼. 알았어?
네.
어?
꽃뭐 영상 터져야겠네.
그러다 진짜 꽃모 소리 들어.
아, 네.
선배들한테.
네.
음. 명심.
네.
음. 자, 됐어?
네.
음. 조쌤.
네, 저는 가지고 있던 게 에스엠 패턴 원으로 어제 들어갔었는데요.
어, 성공했나 이거 궁금하네. 에스엠. 어, 좀 조짐이 보인다.
예, 조짐이 보였으나
음. 어, 조짐이 보여갖고 샥 올라갔다가, 어, 다시 빠졌네요.
예, 내려왔는데요. 이게 들어간 거는 삼만 칠천사백사십삼 원에
여기, 어, 삼만 칠천사백삼십삼 원. 음, 사백오십 원쯤에 들어갔구나.
사백사십삼 원에 예, 들어갔는데 제가 뭐 그냥 어제 관리를 못해서 오늘 그냥 삼만 칠천칠백 원 예, 던졌습니다.
예. 음, 음.
그냥.
그렇게 악착같이 손해 안 보고 나오잖아, 들어가서. 그지? 어? 세빈이 같으면 이렇게 올라갔다 빠져도 그냥, 그래, 랄라룰라 하고. 그거 습관되면 안 돼.
알겠-
어? 치약 뚜껑 갖고 와서 대가리 박아 시켜, 이제. 지키는 거 못하면.
아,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네.
지키는 걸 할 줄 몰라. 예를 들어서 올라, 가, 똑같이 올라갔다 떨어졌는데 왜 누구는 조금이라도 벌고 나오고 누구는, 어? 손실 보고 나오면 얼마나 억울해.
네.
그지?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지킬 줄 아는 능력이 먼저 돼야 돈을 버는 거지. 지킬 줄도 모르면 하나 많아야.
네.
음.
네, 레고캠바이오.
또 레고캠바이오.
예.
성현이 여기까지 기다린다 그랬지?
네.
음, 보자.
저는 열 시 사십이 분에 사만 육천오백사십팔 원에 들어가서 어, 열 시 오십일 분에 사만 육천팔백 원에 한번 익절하고 다시 열두 시 사십칠 분에 사만 육천사백칠십일 원에 다시 던지고 열두 시 사십팔 분에 사만 육천사백 원에 다 털고 다시 열세 시 십육 분에 사만 육천사백 원에 진입했어요.
예. 음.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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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이 했는데, 똑같이 했는데, 똑같이 여기서 들어갔는데, 세빈이가 더 싸게 들어갔어.
네.
어? 근데 조 선생님은 좀 챙기고 나왔지.
네.
그지?
네.
여기서 물론 한번 털리긴 했지만, 이렇게 챙기고 나오는 습관이 중요하다, 이 말이야.
네. 필요하다. 네.
필요하다가 아니라 매우 중요하다.
네. 필수 불가결하다.
필수 불가결하다 보다 더 중요하다.
네.
알았지?
네.
어. 또 끝이에요?
거기까지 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이제 불타는 금요일 재미나게 노시고 좀 이따가 아, 버피투자 영재학교 매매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